와. 어? 뭔가 좀 바뀐 것 같은데. 아니요. 어, 살짝 또 한 거예요? 이거 이게 진짜 뻣, 뻣뻣하는 것 같아.
진짜 확실하네.
아, 너무 세다. 한 번 더. 한 번 더. 이렇게 날아다니지, 나도.
성윤이 딱 잡으면 상, 성윤이가 상대방이니까 전완이 엄청 세다는 느낌이 안 드나?
근데 제가 봤을 때는
어, 어. 그 힘 자체.
그러니까 딱 뭔가 그 뭐라 해야 되지?
어, 어, 사람마다 이게 다 다른데 또 부겸이는 wrist하고 손이 top이 엄청 센 느낌이고, 어, 사람마다 다 다르다, 맞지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성윤 자체는 wrist가 엄청 세다는 느낌이고.
이렇게 힘에 집중이 나면서 치면은 뭐라 해야 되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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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.
좀 그런데 아예 힘 적절이 안 돼요.
그래서 wrist가 참 단단하다는 느낌. 내가 완전 풀려보는 느낌.
서, 선이 지금 분량 뽑았다.
한 삼 초 안 맞았다. 예, 바로 와.
와, 안 걸린다, 안 걸려. 우와. 와, 이거 최선을 다하고 있다, 지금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최선을 다하고 있다.
일, 일도 안 받아줬네.
우와, 오케이, 오케이. 후.
와, 씨.
와, 힘이 한 개도 안 빠진 것 같은데. 최대한 최대한 바닥을 잡아야 돼.
와.
여기까지.
근데 성윤이하고 하면 훈련
이게 팔에 힘이 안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뭔가 기가 빨리는 기분이 들어요.
어 맞다, 어 맞다, 맞다, 어, 어,
<laughs> 뭔가 기, 기, 뭔가 기가 빨리는 기분 들어요. 지금 어둠의 기운을 좀 더 빨아들이고 있다 지금.
내 힘이 탁 빨린다는 느낌.
<laughs> 예.
어.
유격수 전이 상실이다 지금.
어. 열심히 노력했으니까.
도저히 화이팅 할 수 있다.
시작.
어디 가나 있잖아. 운동판에 가면 성윤이 같은 애들 꼭 한두 개씩 있더라고.
네. 아, 그래.
진짜 노력파해가지고 특출난 애들 꼭
네.
시작.
특출난 애들.
음.
수가 보인다.
성윤아 왜 힘을 안 쓰노? <laughs> 편안하게 넘어가는 느낌이다. 쓰고 있는 거 맞지? 이게? <laughs> 표정에서도 잘 안 드러나니까.
와, 피 채우는 시간으로 바뀌었다.
다음 거 내가 해야 되나? 성윤이가 힘, 힘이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빨리빨리. 아, 오케이. 동시에 줬는데, 아. 오케이.
세질 겁니다. 계속하면.
우와. 오케이. 우와. 우와. 야, 내 몸이 일어난다, 진짜. <laughs> 자동적으로 반사적으로 일어난다. 어, 오케이.
아, 좋아. 형 온다. 한 번만, 한 번만.
이거 성윤이가 찍어 누르는 팀의 키로를 한번 측정해보고 싶다.
네?
키로. 한, 한 내가 봤을 때 한 육십 킬로그램 나올 기라. 한 오, 육십 킬로그램 나올 기라.
어.
내가 버티는 브레스 말고 사이드로 그냥 넘기는 거.
프레스요? 프레스? 사이드, 아, 글쎄요. 육십 나올 것 같아요.
왜냐면 내가 사십 이상 못 버티더라고.
아, 진짜요?
실중량에서 사십에서 딱 풀리더라고. 그러니까 그게 넘어가면 성윤이가 보통 육십은 나올 기라.
제가 한 칠십, 팔십 나올 것 같은데요.
내가 사십까지 딱 하는데 사십에서 풀리더라고.
와, 목에 다 비온다. 한 번 더 해볼까요? 알겠다, 알겠다. 어, 몸이 힘 풀려버렸어.
오, 좀만 더 벌리겠네, 유민아.
아, 나도 첫 판이 나였어요, 방금.
어, 그래. 이제 끝났다. 벌써 내가 인지했다, 지금.
네, 내, 지금 내가 이제
<laughs> 나라고.
어? 어? 아. 이거 하고 왔다. 와, 근데 이게 뭔가 몸이 힘이 풀려, 몸이.
어, 어.
어?
이게 내가 인지했어, 다.
오케이. 어?
몸도 잘 쓰고.
제가 봤을 때는 그냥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어. 아, 무슨 거 좋아하더라.
네.
이게 성윤이가 락킹이 엄청 강하다니까.
근데 풀컨이면은 제가 봤을 때 부산 애들 다 데리고 와도 안 될 거예요.
어.
그 뭐 현준이든 승현이든 그때 한번 같이 해봤거든요, 승현이도.
와.
근데 초반에 다른 불 피우고 난 다음부터는 엔진이 꺼져버려요.
어.
근데 안 지쳐요. 조금이라도 저항을, 저항을 못 주면 다시 회복을 해버려요.
지금 아팠어. 아, 힘들어.
이게 아니, 부자야, 이게. 어. 와.
오늘 제목 운동 안 하고 온 성균이다. <laughs> 웨이트 안 하고 온 성균이 킹오타 이렇게.
아, 맞네. 와. 와. 와,